서울이나 경기도나 인천이나 이제 행정구역을 다 지우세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입지가 더 비싼 거야. 수요가 증가한다는 것은 일자리가 생겨야 되고요. 일자리와 연결된 교통망이 좋아야 되고 새 아파트가 한 채 갖고는 안 되고 많이 들어와야 돼요. 그 대단지 기준으로 한 3개 단지 이상은 들어와야지 좀 입지가 바뀌었다고 하는 것들입니다. 이건 제가 유료 강의에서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
경기도 부동산만의 특징이 있는지, 뭐 서울과 다른 점이라던가 왜 경기도를 주목하는 책을 쓰셨는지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시작할게요.
네.
제가 경기도만 주목하는 것은 아니고요. 저는 부동산이라고 하는 분야를 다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지금 이 시점에 왜 경기도냐라고 이제 질문을 하신다면은 경기도가 가장 많은 변화가 있고 어떻게 보면 이제 부동산은 수요가 제일 중요한데 수요가 절대적인 숫자나 뭐 질적으로나 양적으로 굉장히 성장하고 있고 제일 확실하게 커가고 있는 지역이라서 어떤 변화들이 있고 어떤 수요가 커가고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쓴 책이 바로 경기도 부동산의 힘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지역별로 조금 더 짚어서 질문하신 분들 거를 제가 읽어볼게요.
네.
매매를 하고 싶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30대 중반 신혼부부고 2억 5천 시드가 있고 나머지는 대출을 받으려고 하는데 회사가 가산 강남 이렇게래요. 보고 있는 곳은 개봉과 광명이라고 합니다.
음.
광명이 환경이 더 좋게 느껴졌는데 공급이 거기가 많으니까 가격이 떨어질까 봐 고민을 한다고 하네요.
개봉이란 동네 아세요?
저 그래서 검색해봤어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디지 싶어가지고.
광명은 아세요?
광명은 알아요.
부동산도 어떻게 보면 이게 상품이잖아요.
네.
마케팅이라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마케팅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선호도를 끌어올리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선호도가 높을수록 인기가 많을 테니까.
네.
근데 선호도 이전에 단계가 있어요. 인지도가 무조건 올라가야 돼요.
음.
예, 그래서 인지도가 있어야지 선호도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마케팅을 할 때 인지도를 끌어올리려고 노력들을 합니다.
그렇네요.
개봉보단 광명의 인지도가 높은 거예요.
네.
그렇네요.
근데 상식적으로 개봉은 서울이고 광명은 경기도인데 서울이 더 인기가 많을 것 같잖아요.
경기도.
이게 70년대까지는 무조건 서울이 더 인기가 많았어요. 근데 90년대부터 조금씩 이제 경기도에서도 서울보다 인기 있는 입지가 생기기 시작했고 2000년도 들어서는 이제 완전히 각자 도생인 거예요. 아까 동탄 같은 지역도 나오기 시작해 생긴 것들이고 뭐 분당은 말할 것도 없고 과천은 막 그냥 거의 뭐 강남급이고 이렇게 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은 서울이나 경기도나 인천이나 이제 행정구역을 다 지우세요. 지우고 그냥 사람들이 좋아하는 입지가 더 비싼 거야.
음.
서울이라 더 비싼 게 아니라 지역과 상관없이 사람들이 좋아하는 입지가 더 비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기준이 잘 모르겠으면 인지도. 이게 외부인들이 봤을 때 과연 그 지역들을 잘 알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예, 그렇게 치게 되면 지금 개봉보다는 요 다수율만 봐도 광명이 높은
네.
광명.
광명이.
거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입지는 광명이 좋다라고 봐도 돼요.
그렇네요.
대충.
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가격이 떨어지지 않을까 고민됩니다. 이런 고민이 되게 중요한 것들이거든요.
네.
음.
개봉에 급행이 없다가 급행역이 생겼단 말이죠.
구로구도 과거랑 달리 계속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근데 구로구의 모든 지역이 증가하고 있냐? 그건 또 다른 문제야. 수요가 증가한다는 것은 일자리가 생겨야 되고요. 일자리와 연결된 교통망이 좋아야 되고 새 아파트가 한 채 갖고는 안 되고 많이 들어와야 돼요.
아,
보통 대단지가 1000세대 이상인데 그 대단지 기준으로 한 3개 단지 이상은 들어와야지 좀 입지가 바뀌었다고 하는 것들입니다.
어,
개봉은 제가 말씀드린 시설들이 다 일자리 시설들이에요. 교통망 좋아졌다고 말씀을 드렸고 광명은 일자리 지역이 있느냐?
네.
광명은 일자리 지역이 아주 많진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광명은 배드타운이야.
어,
근데 광명이 좋은 건 뭐냐면은 교통망하고 양질의 주택들입니다.
어, 음.
여기는 3개 단지 수준이 아니라 몇십만 세대가 들어오고 있어. 몇만 세대가, 10만 세대 이상이 그런 것들.
아,
그래서 실질적으로 각각의 장단점을 찾아봐야 되는 것들이죠. 일단 개봉과 광명에 호재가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환경이 좋아져야 되는데 지금 개봉이 환경이 좋아졌다고 할 수는 없어요.
네.
왜냐하면 거기는 대규모 택지가 아니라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혐오 시대에 있던 것들을 하나씩 좀 개선을 해가고 있는 것이라서 총체적으로 보면은 아주 그게 좀 신도시 같은 분위기는 아닌데 광명은 다 바뀌는 것들이거든요.
네. 음. 완전
그 공급이 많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역으로 말씀드리면은 공급이 다 끝나고 나면은 여기는 거의 완벽한 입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단기간 사고 파는 데 있어서는 투자하시는 분들에는 만약에 나 2년 후에 팔겠다, 4년 후에 팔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입주 물량하고 시세 하락 이런 것들을 따져봐야 되겠지만 이분 느낌상 보니까 적극적인 투자보다는 실거주거든요.
네. 살, 네. 그쵸, 실거주죠.
그러면은 광명에서 선택의 폭이 좋을 것 같고 오히려 지금 강남까지 갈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어요.
음.
7호선이 있습니다. 그 7호선 라인에서 철산동이나 광명 뉴타운 중에서 좀 역에 가까운 단지에서 골라보시는 게 가장 이상적인 선택이 아닐까 싶어요. 네.
이분 상담 수수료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니까 이거 약간
<laughs>
예.
들으면서
상담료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상담 수수료는
<laughs>
경기도 부동산의 힘! 이 책 5권만 구매해 주세요. <laughs>
지금 서울에서 전세로 5살과 8개월 아기 둘을 키우고 있습니다. 엄마 도움이 필요해서 비싼 금리에도 서울살이를 하고 있는데 큰애가 초등학교 갈 2028년이 되면 남편 직장과 가까운 광명으로 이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광명 뉴타운이 그때쯤 완성이 될, 말씀하셨던 뉴타운이 완성되고 동시에 28년까지 입주 물량이 엄청난데 그 매수 시점을 물어보시네요.
10년.
그리고 4구역, 5구역, 11구역을 눈여겨보고 계신데 아직 모두 지어지지가 않아서 지금 살고 있는 전세 자금을 유지하면서 미리 매수하는 것도 부담이 됩니다. 광명사거리 신축단지가 들어서면 상대적으로 구축인 철산동 구축이 조금 조정이 될까요? 그래서 전세금을 빼서 미리 움직여야 되는지 입주장이 마무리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지 그게 고민이라고 합니다.
이것만 가지고도 한 3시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시간 관계상 그건 줄이고요.
<laughs> 네.
결론만 딱 말씀드릴게요.
네.
일단은 아마 서울 생활권이신 거죠. 서울 출퇴근이 가능하다고 서울 하셔야 되니까 7호선 라인, 이게 다 7호선 라인이거든요.
네. 네. 아이 때문에. 네, 네.
제일 가까운 역이 철산역이에요. 그러니까 철산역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철산역에서 제일 좋은 주택이 12, 13 단지예요.
결론은 철산.
근데 여기는 지금 철산 다른 단지는 다 재건축이 끝났거나 지금 거의 끝나가는데 요 두 구역은 초기거든요.
네.
초기이기 때문에 싸요. 이분이 생각하기에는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미래가치 따지게 되면 지금 싼 편이고 싼 이유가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이분은 이게 조정이 될까 봐 걱정을 하시는 거예요.
시간에 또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 시간에 투자하는 것만큼 더 싸요. 지금이 싼 거예요.
아.
더 비싸질 거란 얘기죠. 만약에 지금도 비싼데라고 하면은 나중에는 훨씬 더 비싸진다는 얘기예요. 어찌 보면 광명에서 제일 좋은 입지예요. 여기가 학교도 좋고 학원가도 여기 다 있고 무엇보다 안양천 있잖아요.
아. 네.
거의 한강만큼 좋아요. 혹시 나이가 아직 어리시니까 5살, 8살이면은 10년 정도는 무조건 사실 수 있을 것 같고 솔직히 이제 그때부터 10년 후가 애들이 학교 다니기 한참 좋을 때, 학원가 다닐 때거든요. 그래서 10년 동안 그냥 몸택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애들 어리니까
네.
네.
좀 낡은 집이지만 본인이 불편하지만 그냥 한 10년 정도 살다 보면 새 아파트로 바뀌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냥 12단지, 13단지, 제일 좋은 단지니까 그거 추천드리고 그냥 나는 새 아파트 빨리 들어가고 싶어 라고 하시면은 4, 5단지. 여기는 지금 이제 곧 입주를 할 거고 11단지도 지금 초기 단계이긴 하는데 12, 13보다 조금 더 빨리 가긴 해요.
네.
근데 이제 광명 뉴타운에서 제일 좋은 구역은 11구역, 12구역이거든요. 근데 이제 12구역은 이게 좀 언덕이어갖고 보통 11구역을 제일 좋아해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11구역이 제일 좋은 단지고 4, 5구역은 곧 입주할 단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어서 당장 입주하셔야 되는 것들이면 4, 5구역 들어가셔도 되고 그게 필요하시면.
아.
근데 조금 한 5년, 10년 정도 기다리실 좀 준비가 돼 있으시면은 11구역이 광명 뉴타운에서 제일 낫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12, 13구역.
네.
왜냐면은 이제 애들 있으니까 고수부지에서 자전거 타고 그런 게 되게 좋거든요. 광명 뉴타운보다는 훨씬 더 쾌적하고 예, 그렇게 좀 추천드리고 싶네요. 예.
파주 교하 쪽에 집을 알아보고 있는데 내년이나 내후년이면 가격이 떨어지지 않을까 예상만 하고 있습니다. 인근 운정중앙역 GTX 개통하고 나서 사람들이 생각보다 빠르고 편하다면 좋다고 하는데 앞으로 주택 가격에 영향을 많이 줄까요?
GTX의 영향력은 아마 이 남부 쪽보다는 북쪽이 더 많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물론 이게 시세가 더 높아질 거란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동탄이 더 비쌀 겁니다.
네.
파주 운정보다는. 근데 지금 시세보다 많이 올라갈 수 있다는 말씀, 상승률을 보게 되면 높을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들이고요. 그래서 일단 GTX 개통에 대한 것들은 당연히 주택가격에 영향을 주고 그런 GTX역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영향을 더 크게 줄 겁니다.
네. 네.
교하가 원래 운정 신도시가 처음에 개발될 계획이 아니었었어요. 교하 신도시만 있었어요.
아.
근데 이제 2000년도 초중반, 특히 초반에 시세가 너무 급등해버린 거예요. 노무현 대통령 때였어요. 아무래도 규제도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공급을 많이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땅값 싼데 택지 많은 데들은 다 그냥 이기 신도시로 지정을 해버린 거예요. 김포 한강 신도시, 파주 운정 신도시, 뭐 이런 것들, 다산 신도시 이런 것들이 다 그때 지정됐던 신도시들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교하가 원래 파주의 대장이 될 뻔했는데 그러니까 일산 쪽에 더 가까운 쪽에다가 훨씬 큰 부지로 교하를 운정 신도시를 만든 거예요.
네. 회장이었는데. 네. 운정을.
운정 신도시는 얼마나 크냐면은 교하 신도시 한 5배 정도 돼요. 근데 지금 아직 개발도 다 안 끝났어.
맞아요.
1지구, 2지구, 3지구가 있는데 지금 1지구만 끝났고 2, 3지구는 지금도 개발을 분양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GTX가 3지구에 있어요. 근데 거기 지금 다 분양을 하고 아직도 분양을 할 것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때쯤이면은 이제 거기 이제 실제 입주도 하고 분양도 더 할 것이기 때문에 교하는 잊혀지지 않을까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느낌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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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근데 저는 만약에 운정 신도시가 집값이 올라가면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교하도 올라갈 거로 봐요.
네. 네.
같은 생활권이기 때문에.
아,
왜냐면은 이게 운정 교하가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붙어 있어요.
붙어 있으니까.
왜냐면 이제 교하만 있으면 시너지가 더 없었을 텐데 붙여가지고 어찌면 대규모의 운정 신도시 안에 좀 교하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좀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런 GTX 인근에 있는 붙어있는 운정 신도시의 아파트 가격을 넘을 수는 없죠, 당연히. 그렇죠.
음.
근데 이제 꾸준히 뭐 따라가는 갈 것이다. 아직 집을 안 사셨잖아요.
네.
그럼 교하 쪽 고민하지 마시고 <laughs> 아직까지 덜 올렸으니까
이왕이면.
아, 네네.
네.
그냥 붙어있는 쪽 사셔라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
<laughs>
평택 브레인시티 근처 아파트를 갭으로 갖고 있는데요. 평택이 계속 안 좋아서 게다가 지제역 근처도 아니고 반등의 시기가 오기는 올지 오래 기다려야 한다면 매도하고 다른 곳을 알아보는 게 나을지 네, 평택의 반등 여부에 대해서 물어보셨습니다.
이건 제가 유료 강의에서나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 이분은 공부를 투자를 하신 분이니까 다르네요.
어,
내 집 마련 하시는 분하고 좀 다를 텐데 아마 이분이 평택 브레인시티에 투자하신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음,
두 가지일 텐데 하나는 미래 가치가 있어서
음,
네.
또 하나는 아마 분양한 것들을 싸게 잡을 수 있어서 분양 많이 했었거든요.
어,
그래서 두 가지일 텐데 뭐 두 가지 목적 다 생각하고 투자하셨으면 정말 잘하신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다만 말씀하신 대로 시간이 좀 걸려요.
네.
왜냐하면 지금 평택은 일자리 지역이에요. 대한민국을 이끄는 거의 모든 대기업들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삼성.
평택 화성에는. 그래서 지금 삼성하고 하나는 LG 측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덕 신도시는 삼성 라인이고 이 브레인시티는 LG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평택 브레인시티는 LG 회사하고 거기 또 산업 협력체가 생겨갖고 대학교도 들어와요.
네.
그래서 두 가지가 다 들어옵니다. 일단 평택 브레인시티는 단순히 베드타운이 아니라 일자리 지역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브레인시티 자체가 이게 마을 이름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일자리 이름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지역들은 일자리가 더 중요한 겁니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일자리가 들어오는 입지를 선택했기 때문에 잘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문제는 평택에 브레인시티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워낙 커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평택을 세 개의 블록으로 나누게 되면은 고덕 신도시랑 이 브레인시티 있는 쪽은 한 블록 북쪽에 있는 것들이고 서쪽에 또 있어.
네. 네.
이쪽에 평택 항 부분.
네.
거기도 안중이라 해서 굉장히 일자리가 많고 여기 또 지제 밑에 여기 또 비중동이라고 하는 또 원래 원도심이 있거든요.
아,
세 개 블록이 다 다른 입지인데 다 여기다 분양을 많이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평택에 일자리가 생기지 않았어.
음.
지금 만들고 준비하고 있는 단계인데 아파트가 먼저 들어간 거예요.
네.
그것도 한두 채가 아니라 수십 채가 먼저 들어간 거예요.
네. 단지.
당연히 미분양이 날 수밖에 없고 할인 분양이 될 수밖에 없고 심지어는 한 1년 동안 미분양 관리 지역이라고 해서 정부에서도 미분양이 걱정되니까 관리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음. 네.
근데 작년 초에 평택을 미분양 관리 지역에서 해제를 시켰어요.
음. 어.
정부에서 봤을 때는 뭐 저 정도 양이면 괜찮을 것 같아라고 판단한 겁니다. 아직도 지정 안 하고 있거든요. 결국은 정부에서도 걱정을 안 하고 있는데 왜 걱정을 하세요?
<laughs> 일단, 예, 지금 평택 분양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것 또한.
근데 많은데 들어올 일자리 수에 비해서는 뭐 그 정도는 괜찮겠어.
네.
그런 거죠. 근데 다만 최근에 이제 분양했던 아파트 중에서 분양이 안 된 것들이 있고 그것들을 할인 분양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할인 분양을 하는 곳은 아니에요. 평택 브레인시티는. 고덕과 평택 브레인시티는 top 2예요. 일자리 지역이기 때문에. 근데 평택 요 두 지역을 뺀 나머지 지역들이 할인 분양을 하니까 할인 분양한 아파트 가격보다 여기가 좀 너무 비싸 보이는 거야.
네.
그러니까 지금 투자자들도 잘 모르니까 그냥 저쪽 할인 분양 한 대를 들어갈까?
헷갈리네.
저 가격은 다시 분양 못할 것 같은데 여기는 이 가격에 분양할 아파트 좀 있을 것 같은데 고민하는 거죠. 근데 이제 미래 가치만 놓고 보면 여기가 훨씬 더 좋은 지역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들이고, 다만 시기가 좀 미분양들이 좀 없어져야 그때부터 올라가거든요. 몇 년은 더 걸릴 것 같아요, 최소한. 그래서 최소한 5년 이상 걸릴 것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평택의 비전을 보고 하실 거면은 이거 말고 더 좋은 투자처가 보이면은 가시면 됩니다. 예.
평택에 들어갈 거면 어쨌든 시기를 길게 보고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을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예, 예. 그렇죠.